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사피엔 반도체에 대한 7월 8일자 분석 리포트입니다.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사피엔 반도체가 어떤 기업이고 특히 요즘 주목받는 그 AI 글래스 시장에서 어떤 가능성을 가졌는지 또 투자 관점에서 뭘 봐야 할지 핵심만 쏙쏙 뽑아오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우선 사피엔 반도체, 여기가 정확히 뭐라는 곳인지부터 짚어보죠. 자료 보니까 디스플레이 구동 칩, 그 DDIC 있잖아요.
네네.
그거랑 마이크로 미니 LED 칩셋 설계, 이쪽 전문 fabless 기업이라고 소개되어 있네요.
네, 맞습니다. 특히 그 LEDoS라고 실리콘 위에 LED를 바로 올리는 방식인데요. 이걸 기반으로 한 초소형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용 반도체가 핵심이에요. 이게 뭐랄까 AR 글래스나 스마트워치 같은 차세대 웨어러블 기기에 꼭 필요한 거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그래서 이미 뭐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하고 협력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. 주력 사업은 방금 말씀드린 LEDoS 디스플레이 칩, 그리고 스마트 글래스용 CMOS backplane, 이게 일종의 회로 기판 같은 겁니다. 거기에 기존 DDIC랑 또 고객 맞춤형 반도체 설계 용역, 흔히 NRE라고 부르는 서비스도 하고 있죠.
기술적인 건 알겠는데 그럼 최근에 시장 반응은 좀 어땠어요? 뭐 눈에 띄는 소식 같은 거 있었나요?
네, 시장 기대감이 좀 움직이는 모습이 있었어요. 2025년 6월 말에서 7월 초 이때쯤에요. 기관 투자자들이 7일 연속 순매수를 했고요.
오, 7일 연속이요?
네, 그리고 외국인 매수세도 좀 들어오면서 투자 심리가 꽤 개선되는 흐름이었죠. 그때 6월 말 주가가 한 27,800원 정도 수준이었거든요.
아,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럼 사업적으로도 뭔가 보여준 게 있군요. 보니까 상반기에 AR 글래스 관련해서 글로벌 NRE 계약을 여러 건 했다는 내용이 있네요.
맞습니다.
일본 고객사도 새로 확보하고 또 1년 5개월짜리 장기 계약 소식도 보이고요. 확실히 좀 기대감을 키울 만한데요.
그쵸. 이제 하반기에 AR이나 AI 글래스 신제품 출시가 막 기대되니까 사피엔 반도체 실적이나 주가 모멘텀이 부각될 수 있다. 이런 분석이 나오는 거죠. 실제로 2025년 1분기 실적을 보면요. 그 CMOS backplane 매출 비중이 88.2%까지 확 올라왔어요. 핵심 사업이 이제 좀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. 뭐 이런 신호로 볼 수 있겠죠.
증권사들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? 평가가 꽤 긍정적인 것 같던데요.
네, 뭐 하나증권이나 메리츠증권 같은 곳에서 분석한 걸 보면 AR 글라스 성장 수혜를 받을 거다. 또 마이크로 LED 쪽 DDI 설계 능력이 뛰어나다. 이런 점들을 좋게 평가하고 있어요. 그래서 2025년 전체 매출은 한 200억 원 정도로 전년 대비 150% 성장.
와, 150%요?
네, 그리고 영업이익도 드디어 흑자 전환, 그러니까 BEP 달성을 할 거다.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.
이야, 150% 성장 전망이면 정말 대단한데요. 혹시 목표 주가나 투자 의견 같은 것도 제시된 게 있나요?
네, 이게 2025년 1월 기준이긴 한데 일부 증권사에서는 목표 주가 5만 9천 원에 매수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.
59,000원이요?
다만 여기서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점이 2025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PER, 그 주가 수익 비율이 93배 정도 된다는 거예요.
이건 2024년 4월 리포트 기준인데요. PER 93배면 시장이 이 회사의 미래 성장성을 정말 어마어마하게 높게 보고 가격에 반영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
그렇죠. 엄청난 기대감이네요. 결국 그 높은 기대치의 중심에는 이 스마트 글라스 시장이 있는 거군요. 여기가 사피엔 반도체의 미래를 결정지을 제일 중요한 포인트 같네요.
정확합니다. 사피엔 반도체는 LEDoS 기반 초소형 디스플레이용 반도체, 이 분야에서 핵심 기술을 가진 공급업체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뭐 메타, 구글, 애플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이 AR 글래스 시장을 본격적으로 확 열어젖히면 사피엔 반도체가 핵심 파트너로 확 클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보는 거죠.
그렇군요.
특히 그 LEDoS 관련 기술력이나 특허들, 그리고 마이크로 LED DDI 설계 능력, 이런 게 경쟁력이 될 거고요. 실제 AR 글래스 양산 매출은 아마 2025년 하반기나 늦어도 2026년 초부터는 좀 가시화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투자 관점에서 볼 때 현재 재무 상태랑 핵심적으로 체크해야 할 포인트들을 좀 정리해 주시죠.
네, 재무적으로는 일단 신호가 꽤 좋아요. 2025년 1분기 매출이 17억 원이었는데 이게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1909.8% 증가한 수치입니다.
와, 1900%요? 엄청나네요.
네, 그리고 영업손실이나 당기순 손실 폭도 각각 50.8%, 89.6%씩 크게 줄었고요. 그래서 올해 목표인 매출 200억 원, 그리고 BEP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거죠. 핵심 성장 동력은 역시 꾸준한 NRE 성과, 그리고 이게 나중에 양사 매출로 이어지는 거, 또 빅테크 기업과의 협력 레퍼런스를 확보하는 거, 이게 중요합니다.
그렇다면 반대로 투자자 입장에서 좀 조심해야 할 부분, 위험 요인은 뭘로 봐야 할까요?
성장성에 대한 물음표고요. 둘째는 글로벌 빅테크 고객사를 얼마나 성공적으로 또 꾸준히 확보해 나갈 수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.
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최근에 주가가 좀 단기간에 많이 올랐잖아요. 그래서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해야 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사피엔 반도체 분석 자료를 통해서 기술적인 강점부터 시장의 기대, 또 잠재적인 위험 요인까지 쭉 살펴봤습니다. 이 AI 글래스라는 새로운 시장의 핵심 주자로 떠오를 가능성, 그리고 그만큼 높은 기대치가 같이 있는 참 흥미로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여기서 근데 꼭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는데요. 오늘 저희가 다룬 이 분석 내용은 어디까지나 투자를 위한 참고 자료라는 점이에요. 모든 최종적인 투자 결정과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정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아, 그리고 덧붙여서 자료에서도 안내하고 있는데 더 구체적인 뭐 트레이딩 전략이라던가 실시간 시장 대응 같은 건 정우영의 진짜 주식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나 봐요. 거기 매일 오전 라이브 방송을 참고하면 더 도움이 될 거라고 하네요.
네, 그렇군요.
결국 이렇게 높은 기대치가 현실이 되려면 실제 AI 글래스 시장이 언제, 어떻게 열리는지, 그리고 그 시점에 맞춰서 사피엔 반도체가 정말 약속했던 성과를 보여줄 수 있을지, 이게 앞으로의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되겠네요. 과연 이 회사가 기술적 잠재력을 폭발적인 성장으로 이어갈 수 있을지, 아니면 시장의 높은 기대치에 좀 못 미칠지, 그 결과가 앞으로 이 회사의 가치를 말해주겠죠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